왜 주식 투자가 까다로운가? 주식시장은 생각보다 상당히 복잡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이 쉬울 것 같다며 도전하다가 몇 번 손실을 경험하게 되면 그제서야 주식은 쉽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시장 변동성입니다. 주식시장은 다양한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요인에 의해 꾸준히 변동합니다. 이러한 무수한 변수들로 인해 시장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투자하는 사람의 감정 영향입니다. 투자 결정은 종종 감정에 기반을 둡니다. 탐욕과 공포는 가격의 극단적 변화를 야기하기도 하며 개인 투자자들이 이성적 결정을 내리는 것을 방해합니다. 셋째, 정보의 중요성입니다. 가치 있는 주식 정보는 신속하게 퍼집니다. 하지만 신속하게 퍼진 정보는 더 이상 가치 있는 주식 정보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아무도 모르는 정보에 접근해야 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 정보들을 알 방법이 없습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보려면 주가에 반영되기 전에 행동을 취해야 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것을 잘하지 못합니다. 넷째, 전문 지식의 결여입니다. 효과적인 주식 투자는 재무, 차트, 뉴스, 국내외 시장 분석 등 다양한 정보들을 토대로 깊은 이해를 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전문 지식이 부족하거나 알더라도 깊게 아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이러한 지식 없이는 좋은 투자 기회를 파악하고 위험을 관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위험을 관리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경제, 정치 가릴 것 없이 뉴스들을 주시하고 배움을 이어나가며 자신의 투자 전략을 개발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투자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